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구 일 허리를 다친 형님을 대신해 남양 현장으로 팔려왔습니다. 멀기도 하고 특히 직영반장이 불친절하기로 소문나 다들 가기 싫어하는 곳이죠. 아니나 다를까 현장의 공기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점심시간이 삼십 분이나 지나도 아무런 말이 없습니다. 이런 무시와 무관심 속에서 저는 더욱더 신경을 곤두세우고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내 집 일처럼, 내 가족이 쓸 물건처럼. 그렇게 묵묵히 일하던 오후, 낯익은 얼굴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동탄 현장에서 함께 일했던 다른 업체 반장님이었습니다. 저도 반장님도 동시에 서로를 알아봤습니다. 제가 먼저 반갑게 인사하자 반장님도 환한 얼굴로 저를 알아봐 주셨습니다. 삭막한 이곳에서 아는 사람을 만났다는 것만으로도 얼었던 마음이 녹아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노가다판은 생각보다 좁습니다. 오늘 헤어진 사람을 내일 다른 현장에서 만나게 되는 일이 비일비재하죠. 인연이란 이렇게 돌고 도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내가 누군가를 함부로 대했다면 그 사람을 다른 현장에서 만났을 때 얼마나 껄끄러울까요? 그 불편함은 결국 사고로 이어질 확률만 높일 뿐입니다. 결국 모든 건 나에게 달렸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좋은 관계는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현장이든 동네든 먼저 웃으며 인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닫혀있던 사람들의 마음이 조금씩 열리는 게 느껴졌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 이것이야말로 어떤 기술보다 어떤 장비보다 더 중요한 나 자신과 우리 모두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이것이 제가 땀 흘리는 현장에서 배운 삶의 지혜입니다.